안녕하세요. 저는 동경 샘물 한글학교 교장 전정선입니다. 샘물 한글학교는 재일 조선족 어린이들을 위한 한글학교입니다. 일본에 유학을 온 학생들이 일본에서 취직을 하고 결혼을 하고 아이를 일본에서 어, 낳게 되었습니다. 그러면 제이 세 조선족 어린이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제이 세 아이들이 일본 아이로 자라기 때문에 고향의 할머니, 할아버지들하고 소통이 잘 안 되는 이런 부분이 부모들이 고민이었습니다. 이런 고민을 해결하기 위하여 저희들은 어린이 우리말 교실을 열었고, 자기 민족에 대한 아이덴티티란 이런 개념에서는 좀 뭐 모호하고 자기는 일본 사람이라고 이제 애들이 고집을 많이 하고 부모들이 아니라면 부모하고 애들 사이에 그런 좀 마찰도 있었는데, 요새 아이들은 자기의 그 정체성을 샘물학교 와서 이제 애들이 아, 나는 어떤 사람이고 또 어떤 민족이고 어떻게 돼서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는가를 조금씩 이제 이해를 하는 것 같아요. 할머니, 할아버지 선조는 한국 조선어고, 그리고 또 부모들이 그 출생국은 중국이고 국적은 중국이고, 자기들은 또 일본에서 태어났으니까 일본 사람이라고 생각했지만 이렇게 문화가 다른 또 이제 언어가 다른 이런 세계 나라를 함께 몸에 안고 가는 이런 거 우수하다라고 생각하고 아주 애들이 당당하게 이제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살아서 한 가지는 해야 된다라고 생각했습니다. 뭔가를 사업을 해서 성공한다든가 부자 된다든가 남들이 하기 싫어하는 일이니까 이제 아무래도 누군가 해야 된다라고 해서 이제 했는데, 이렇게 하다 보니까 보람도 있고 이제 또 다 이제 하기 싫어하는 일을 또 내가 싫은 일 누구한테 맡길 사람도 없고 하다 보니까 견제했습니다. 자기 몫에 이런 그 한한 후원을 해주시고 한복이라든가 뭔 여러 가지 이렇게 행사할 때면 뭐 김치를 또 후원해 준다든가 혹은 어머님들하고 선생님들 모두 자원봉사로 이 한글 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학교라는 이 자체가 가정하고 교사들하고 부모들하고 애들 같이 해야 됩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숙제를 주면 엄마들이 돌아가서 다 이제 같이 애들을 배워주고 해야 되니까 일반 정규 학교하고 틀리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정말 이 사회가 함께 민족 교육에 대한 적극성을 불러일으켜줘야 되는데 이 부분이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. 음, 이제 일부 왜 그런 우리 조선족들 여기서 이런 공부를 하게 하는가, 이제 뭐 이런 뭐 나쁜 반응도 있다고 들었습니다. 그래서 어느 나라에 가도 이제 우리 국적은 바꿀 수 있지만 우리 민족은 못 바꾸지 않습니까? 그래서 모든 분들이 자기의 민족의 이런 자긍심을 갖고 정말 우수한 그 우리 어 세계의 주인공이 되도록, 우리 한국 사람 뭐가 나쁘진 않잖아요. 예, 중국에서 태어났고 또 일본에서 태어났고 또 혹은 다른 나라에서 태어났고 이런 그 동포들이 참 앞으로도 훌륭한 사람 되도록 이 사회가 좀 더 어떻게 배려해 줬으면 좋겠습니다. 애들이 세대에서는 우리 샘물학교가 정말 큰 학교로 정부의, 일본 정부의 인정도 받는 이런 학교로, 조선족 학교로 이제 거듭나갔으면 좋겠다는 꿈하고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. 하고 우리 조선족 사회가 좀 함께 힘을 모아서 이제 애들 교육을 좀 해서 앞으로 애들한테 꿈을 키워줬으면 좋겠다. 그리고 우수한 이런 그 해외 국민으로서 또 그 나라에 존경받는 사람으로 애들을 키우고 싶다는 이런.